어, 탐색을 나왔습니다. 어, 요런 거라는 탐색이 있는데요. 까만 걸 문양으로 이렇게 보면 선이 이렇게 나왔는데 어, 장이 30 정도, 고가 한25 정도. 어 되겠습니다. 두께는 15 정도 되고요. 자대를 멋지게 쪄놓면 이쁠 어, 것 같은데요. 어 저는 대성 수석입니다. 수석을 판매도 하고 구입도 합니다. 010 7170 6401. 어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정원석, 정원수. 피고합니다. 감사합니다.